예, 예전에 왔을 때는 저기가 이렇게 뚫려 있었거든요. 구석이 뚫려져 있어서 제가 이렇게 건너가서 찍었는데 지금은 저기가 막혀 있어요. 다시 보니까 새로 돌담을 막아놔서 저쪽으로 지금 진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무슨 북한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요. 예. 저기 이궁지라고 간판도 있었는데, 예, 그것도 지금 안 보이네. 예, 표지판이 안 보입니다. 예, 치운 것 같은데. 예, 뭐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해야죠. 예, 이쪽에 있거든요. 요쪽에 정확히는 뭐 선유도 편처럼 그렇게 되겠네요. 예, 멀리서. 아이, 다이 왜 이래 돼. 저 공장 저기 무슨 주의보 뭐 이러더라고. 뭐 동물 바이러스 어쩌고 전염병 이래가지고 일반인 출입 금지한다 돼 있어서 또 못 들어가고 지금 답이 없습니다. 저기 밭도 관리가 안 되는 것 같네. 그때는 이 밭이 있었거든요. 예, 밭 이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었고 저쪽에 뚫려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양쪽 다 지금 막혀있네. 예, 정확히 여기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거. 예, 더 정확하게 말해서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자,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예, 강도의 별궁과 가궐. 예, 남한 고려궁터 다섯 번째 시리즈 강화 흥왕리 고려 이궁지 일대. 예, 고려공화 국왕은 이 중심 본거를 지녔으면서도, 예, 여기에만 머물지 않고 어, 별궁 내지 이궁을 지어서 필요할 때마다 이어했습니다. 옮겨 다녔다는 거죠. 그때 왔을 때는 그 저기 지금 여기 돌 보이시죠? 벽 앞에 저기 표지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저 뒤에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지금 숲을 더 우거져 버렸고 지금 잠겨진 상태가 된 것 같네요.
예, 개경에서 국왕의 별궁을 대표했던 건 수창궁과 연경궁입니다. 강도에도 수창궁이 건설되어 국왕이 이용했습니다. 수창궁은 국왕이 때때로 이어하거나 몽골 사신을 영접하는 곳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수창궁은 동락천과 남산 사이에 자리 잡았을 수 있습니다. 예. 연경궁도 건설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죠. 강도에는 개경이 없는 명칭의 별궁도 상당수 발견됩니다. 용암궁, 그 다음에 뭐지? 장암궁인가? 예, 골서궁, 금단동궁, 장봉궁, 제포궁 등이 그것입니다. 예, 명석한 고종도 이 말년에는 상당히 허황된 풍수설에 도취되어 이궁이나 가궐을 조영한 게 아니냐. 예, 그래서 그런 시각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강도 정권은 국가의 기업을 연장하기 위한 별궁과 가궐을 짓기도 했는데요. 예, 마니산 남쪽 이궁, 삼랑성 가궐, 신리동 가궐 등이 그것입니다. 예, 마니산 남쪽 자락 이궁터는 강도 시기에 건립된 별궁과 가궐, 이궁 가운데 현재 유일하게 흔적이 확인, 확인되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왔는데 지금 표지판도 사라진 것 같고 이런 진입도 지금 사실상 불가하게 됐어요. 예, 마니산 이궁은 조서랑 경유가 이 산에 궁궐을 창건하면 기업을 연장할 수 있, 있다며 요청한 것을 따라 고종 사십육 년 천이백오십구 년 이월에 이 산 남쪽에 창건됐습니다. 예, 마니산 남쪽에는 개경 남쪽에 위치했던 흥왕사가 옮겨와서 재건되었고 경유의 건의에 따라 이궁이 조영되었습니다. 경유, 혹시 경대승 청주 경씨도 투르크계일까요? 이 경씨 그럼 청주 경씨 단분밖에 없다고 하죠. 이 무신 정권 사람들 중에 경대승만 유일하게 이 정신이 멀쩡하거든요. 그래서 예, 다시 아유, 아니 무슨 북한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예, 벽 성벽 보이시죠? 예, 돌벽 보이시죠? 예, 여기가 고려 이궁터입니다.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여기까지거든요. 이렇게 저, 저 뒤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핵심이거든요. 여기는 시작, 여기는 시작이고 여기는 시작이고 여기가 이제 핵심인데 지금 못 들어가야 되네.
예, 마니산 남쪽 이궁은 화도면 흥왕리에 소재합니다. 이천 년에 선문대, 서기 이천 년에 선문대 고고연구소에 의해 그 터에 대한 발굴 조사가 이루어져서 이 그 터에 대한 발굴 조사가 이루어져서 강도 시절 유적 유물이 많이 확인됐습니다. 강도 시절 이궁이나 가궐은 시가에서 벗어난 곳에 위치해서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가 상당하므로 더 이상 훼손되기 전에 조사 보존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지금 이게 자꾸 파괴되고 있는데 제가 어쩌다가 무슨 진짜 기자처럼 돼버렸네요. 예, 지금 계속 이렇게 무관심과 방치 속에 자꾸 파괴되고 있는데 얼마 전 여기 발굴을 했다고 하는데 다시 이렇게 됐네. 예. 무관심과 방치 속에서 파괴가 되고 있는데 속히 조사해서 보존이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고려이궁지 편이었습니다. 이상 강화도 편을 마치고요. 다음으로 진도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